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가오는 겨울을 위한 아우터 추천 영상입니다. 제가 이렇게 7가지 아우터를 준비해봤고요. 오늘은 특별히 저를 도와주실 선생님이 한 분 계시는데요. 바로 체중계 선생님입니다. 겨울 아우터들이 좀 무게감 있는 제품들이 많고 이 무게를 조금 생생하게 전달을 해드리고자 체중계 선생님과 함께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씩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애프터 프레이라는 브랜드의 블루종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한 가을쯤에 받았었는데요. 이거 입고 싶어서 빨리 겨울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괜히 혼자 집에서 몇 번을 입어봤습니다. 최근에 날씨가 좀 갑자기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이 추워진 틈을 타 자주 입어줬던 제품입니다. 이 애프터 프레이라는 브랜드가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카우보이가 생각나는 그런 웨스턴한 무드가 많이 느껴졌는데요. 옷에서도 이런 스냅 같은 부분에서 웨스턴한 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무려 울이 80%랑 캐시미어 10%가 혼방되어 있는 소재예요. 두께감이 꽤 두껍고 그런 약간의 광택감이 느껴지는 소재입니다. 이렇게 소매랑 밑단에 시보리가 짱짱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약간 핏을 잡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요. 지퍼에도 애프터 프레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안주머니도 있고요. 양 사이드에 사용 가능한 주머니도 있습니다. 이 주머니 앞에 스냅이 하나 달려져 있는데 요거는 페이크 포켓입니다. 이렇게 목까지 올라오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추울 때는 목까지 올려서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걸 입고서 오토바이를 탔었는데 그 차가운 바람이 부는데도 전혀 춥지가 않았어요. 울 소재가 되게 짱짱하게 밀도 있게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컬러도 고급스러운 네이비에 일단 핏이랑 소재가 너무 좋아가지고 완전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방금 이거 입고 있었더니 너무 더워요. 이제 한번 무게를 재보도록 할게요. 이 아우터의 무게는 1.3kg가 나왔습니다. 딱 들었을 때는 약간 조금 묵직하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입었을 때 이 정도는 괜찮다 하는 무게감이에요. 1.3까지는 괜찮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밍크 하프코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YUNSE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입었을 때 아주 포근한 느낌이 나는 그런 밍크 코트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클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고리에 걸어서 클로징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카라 부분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잠갔을 때 목까지 올라오는 것도 예쁘고 이렇게 이 클립을 어느 정도의 잠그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두께감이 꽤 있기 때문에 안에 따로 누빔이 없어도 엄청 따뜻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부드럽습니다. 제가 이거를 어제 진짜 한 2시간 내내 이렇게 만지고 있었어요. 보통 이렇게 털로 된 제품은 한쪽 방향으로만 부드러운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제품은 이렇게도 부드럽고 반대편으로 쓸어도 부드러워가지고 계속 만지게 되더라고요. 이 밍크 털도 되게 은은한 광택감으로 뭔가 되게 분해가 느껴질 것 같은 그런 하프 코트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게 주머니가 너무 옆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을 넣으려면은 이렇게 손에 주머니를 넣을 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옆구리 쪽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거는 허리 뒤쪽으로 넘어가는 느낌? 주머니에다 뭘 넣고 꺼내려고 하는데 담이 올 뻔했어. 어떻게 보면 스트레칭도 가능한 그런 주머니의 위치입니다. 이 제품도 입었을 때는 괜찮은데 좀 들었을 때는 좀 무게감이 있다고 느껴졌었거든요. 한번 몇 킬로인지 재보도록 할게요. 1.55kg으로 아까 애프터 프레이 제품보다는 조금 0.2kg 더 나가는 무게입니다. 이 제품도 두께감이 진짜 장난 아니어가지고 일반 울 소재만큼이나 아주 따뜻하게 잘 입을 것 같습니다. 들고 있으니까 확실히 더 무거운 것 같아요. 다음으로 코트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ELLIOTI 브랜드의 하프 코트입니다. 제가 작년에 요런 아워글래스 그런 모래시계 라인의 코트를 하나 갖고 싶었는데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입었을 때 허벅지까지 떨어지는 기장감이고요. 아주 살짝 허리가 잡혀있는 듯한 그런 핏으로 떨어져요. 그리고 이 제품도 이렇게 목까지 잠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넥라인까지 잠근 다음에 허리를 좀 잡아줘서 입는 게 예쁘더라고요. 이런 핏을 연출하기 위해서 암홀 라인이 되게 낮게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약간 누가 나를 잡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대신에 장점은 겨울에 또 이렇게 암홀이 밑에까지 내려오는 그런 오버사이즈의 제품들이 많아서 그런 제품들을 입을 때 또 아우터가 너무 이렇게 암홀 라인이 짧으면은 입을 때부터 불편한 경우가 많아서 암홀 라인이 좀 내려오는 제품이나 안에 레이어드를 많이 할 때는 이런 게 또 장점이 될 때가 있습니다.
넥 라인을 풀렀을 때는 카라처럼 떨어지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울이 80% 혼방되어 있고요. 딱 봤을 때 그렇게 엄청 두꺼운 두께감은 아니어가지고 지금이랑 초겨울에 입어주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촉감이 막 그렇게 부드러운 편이 아니어가지고 만약에 좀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이렇게 넥라인 쪽은 살짝 따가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디자인적이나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제품은 되게 가벼워가지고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이 제품은 1.1kg이 나왔습니다. 이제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제품 중에는 가장 가벼운 무게감이다. 그리고 엘리오티가 저는 가격적으로 좀 합리적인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괜찮더라고요. 이 제품도 지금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10만 원대 초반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컬러의 아워글래스 핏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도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뽀글이 모어주드의 제품입니다. 아마 이 제품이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서 가장 따뜻하면서 가장 가볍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무게를 먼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0.75g이 나왔어요. 결국에는 좀 가볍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에 손이 자주 가는데요. 이게 딱 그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겉에는 양털처럼 이렇게 뽀글이인 제품이고요. 안에는 살짝 기모 처리가 된 그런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주머니 안쪽 면에도 이렇게 기모 같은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도 되게 부드럽고 아주 따뜻해요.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이 진짜 따뜻해요. 제가 이것도 며칠 전에 입고 있었는데 따뜻하다 못해 엄청 열이 나더라고요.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 왼쪽에는 주드라고 보라색 자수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소매 쪽에는 살짝 밴딩이 있어서 잡아줍니다. 차콜과 어두운 보라색의 조합이고요. 이게 other 컬러는 아이보리에다가 핑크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는데 저는 요즘 이상하게 보라색이 끌려가지고 이 컬러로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어깨 라인이 따로 없이 이렇게 레글런으로 떨어져서 핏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잠갔을 때 넥라인을 살짝 감싸지는 이 라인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좀 간편하면서도 되게 귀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뽀글이 아우터였습니다. 아마 이번 겨울에 가장 손이 자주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우터예요. 다음으로 패딩 보여드리겠습니다. 겨울이다 보니까
해가 빨리 져가지고 지금 어두워지고 있어.
얼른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PLAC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 달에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패딩입니다. 세일러 니트 카라가 부착되어져 있는 패딩입니다. 제가 또 세일러 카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한번 골라봤어요. 겨울에는 또 어두운 컬러감이 있는 옷을 자주 입게 돼가지고 컬러도 좀 밝은 색으로 골라봤습니다. 풀러서 입었을 때는 이렇게 세일러 카라가 더 크게 떨어져가지고 안에 니트를 레이어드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 잠갔을 때도 이렇게 떨어지는 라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소매에도 안쪽에 니트로 레이어드 된 제품이고요. 여기에 핑거 홀이 있었으면은 와, 완전 더 마음에 120% 마음에 들었을 것 같아요. 안에 이렇게 지퍼랑 똑딱이 두 개로 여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더 조여서 원하는 핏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주머니 안쪽에 이렇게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요. 제가 또 수족냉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머니 안에도 이런 소재 처리가 되어 있는 걸 진짜 좋아합니다. 이 제품은 덕다운 제품이고요. 솜털 80, 깃털 20, 8대2 비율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근데 이렇게 덕다운이나 구스다운을 조금 구매를 안 하는 추세라고 해요. 이 친구들을 산채로 막 뽑는 그런 잔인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양하고 있는 추세이긴 한데 이 제품은 친환경적인 사육 환경에서 인도적인 방법으로 채취한 다운이라고 이렇게 인증받은 안내가 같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마음이 놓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플랙에서 온라인에 봤었을 때 좀 가벼움을 셀링 포인트로 적으셨더라고요. 한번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0.75g으로 확실히 가볍습니다. 가벼우면서 인도적으로 채취한 덕다운과 이렇게 니트로 레이어드된 포인트가 있는 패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해가 지고 있어서 마음이 아주 급해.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인사일런스 코트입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작년에 구입을 했었는데요. 이게 인사일런스의 시그니처 코트다 보니까 올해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보여드립니다. 이 제품은 75% 울과 5% 캐시미어가 혼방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딱 입었을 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냥 기본 롱코트입니다. 요거는 X small 사이즈입니다. 근데 제 기억으로는 아마 작년에 나왔던 제품은 2X small부터 시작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또 너무 딱 맞는 거는 싫어서 그렇다고 또 너무 오버사이즈는 싫고 그런 적당한 사이즈로 X small을 선택하자 했었는데 올해 보니까 X small, small, medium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뭔가 작년에는 제가 깔끔하게 입고 싶어서 큰 사이즈를 선택 안 했던 것 같은데 올해 저는 지금의 나는 이것보다 조금 더 오버사이즈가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그 실측 한번 비교해 보셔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양쪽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요. 이 제품도 이렇게 안주머니가 있습니다. 기장이 진짜 길게 나왔어요. 두께감은 엄청 얇지도 않고 엄청 두껍지도 않은 그런 두께감입니다. 그래서 한겨울에는 조금 추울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라를 세웠을 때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약간 겉에다가 숄 아니면은 좀 가로폭이 넓은 머플러를 위에다가 하나 더 입어서 연출을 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코트의 무게는 1.6kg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이게 길이도 되게 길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무게가 좀 나가는 것 같아요. 그냥 딱 깔끔하게 입기 좋은 기본 코트라서 유행 타지 않고 매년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스튜디오 톰보이 제품입니다. 이렇게 안쪽에는 다 양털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겉에는 합성 가죽의 무스탕입니다. 요즘에는 잘 없는 것 같긴 한데 가끔 이런 양털로 된 무스탕들을 보면은 팔 쪽에는 또 양털이 안 들어가 있는 경우가 종종 있는 제품들을 봤었는데 요거는 팔까지도 아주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게 양털이 들어가 있습니다. 소매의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두 개의 스냅이 있고요. 약간은 사선으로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 풀러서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저는 요거는 잠가서 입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안쪽이랑 밑단에 고정을 할 수 있는 똑딱이가 있어서 잠갔을 때 좀 더 깔끔한 핏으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큰 특징은 이렇게 넥라인에 비조도 있어가지고 잠갔을 때 아주 예쁘면서 따뜻하게 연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스냅만 잠가주거나 좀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무스탕이 또 너무 오버사이즈면은 활동하기 좀 불편해가지고 둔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품은 적당한 오버사이즈로 큰 무리 없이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시어링 처리가 되어 있는 제품은 아무래도 부피가 있다 보니까 조금 껴입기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팔 쪽에도 좀 여유가 있는 제품이라서 제가 지금 이렇게 니트를 입고 있는데도 안에 좀 더 껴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아직 입고 나가 보진 않았는데 아마도 굉장히 따뜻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이런 비조 디테일을 좋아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드는 무스탕입니다. 그리고 무스탕들을 보면은 가끔 이렇게 옆에 허리에 그런 버클 디테일이 있는데 요거는 딱 여기에만 들어가서 예쁜 것 같아요. 이 제품의 무게는 1.45kg입니다. 딱 들었을 때 약간의 무게감은 있지만 크기에 비교했을 때는 좀 그래도 가벼운 무게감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아우터 7가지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약간 지금 기가 빨린 상태입니다. 뭔가 좀 색다르게 여러분들께 무게감을 전달하고 싶은 마음에 이 중계 선생님이랑 같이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거 잘하는 선택인 건지. 아무튼 이렇게 겨울에 입기 좋은 아우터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확 추워지더니 또 지금은 살짝 풀려있는 상태인데요. 다음 주부터 또 추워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우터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제품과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